네, 안녕하세요, 족장입니다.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을 했는데, 제가 한 저번 달까지 한 삼억 정도의 임대료를 못 받았고요. 이제 이번 달까지 하면 한 삼억 오천 되겠네요. 저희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프랜차이즈 학원이에요. 임대료를 안 주시더라고요. 너무 어렵다고 해서. 제가 자주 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곳이 있는데 파산된 곳에 대한 물품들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. 보니까는 보이세요? 칸막이, 교실, 책상, 의자, 학생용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서 나왔지? 라고 보니까 뭐 제가 상호명을 밝힐 수 없지만 제가 알기로는 입시학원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학원이거든요. 그곳이 지금 파산을 해서 나왔더라고요. 저도 솔직히 좀 아차 싶었습니다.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매출도 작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파산을 하는구나. 정말 어깨가 많이 힘들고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구나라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보면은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도 강남권에서 굉장히 큰 학원이에요. 그러니까 임대료를 몇 천만 원씩 주겠죠. 그런데 이제 오 개월째 접어드는데 못 주고 있습니다. 물론 여러 가지 사유가 있다고 하지만은 대형 학원들이 이제 임대료를 못 내는 시기가 왔다라는 거예요. 보니까. 아... 저조차도 지금 이거를 보면서 고민이 좀 많이 되긴 합니다. 최근에 경기가 정말로 너무나 힘듭니다. 제가 지금 임대를 주고 있는 학원 같은 경우에도 되게 큰 프랜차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문을 닫았거든요. 뭐 물론 보증금으로 차감을 하겠지만은 그 보증금을 차감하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. 보면은 저는 이 프랜차이즈 학원이 임대료를 못 낼 거라는 생각을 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. 이 여기 나와 있는 이 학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교실 책상이 칠백칠십오 개가 나왔어요. 보면은 교무실에 있는 책상이라든지 학생들 책상 다 합쳐진 숫자라고 하지만은 칠백칠십오 개는 굉장히 큰 입시학원인 거죠. 그런 곳이 이렇게 잘못되고 있다. 우리 아이들이 학원에 가서 배운 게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문을 닫아버려. 이러면 어떻게 되죠? 다른 선생님을 갈아탔을 때 과연 잘 따라갈 수 있을까요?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보니까는. 이제는 학원 보낼 때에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수강료가 길게 낸다라고 하는 곳은 한 번은 우리가 의심해 봐야 될 문제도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니까. 뭐 예를 들어서 헬스장 이런 데 문제 많았잖아요. 그게 헬스장의 문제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